요즘은 사시사철 흔하게 먹을 수 있는 상추가 옛날에는 아주 귀한 채소였는데요. 천금을 줘야지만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천금채라고 불리기도 했고요. 동의보감에는 성질이 차며 근골을 보호하고 오장을 잘 통하게 하며 가슴에 막힌 기운을 풀어주고 경맥을 통하게 한다 해서 약재로도 사용했습니다. 실제로 상추에는 비타민 A, C, K, 그리고 철분과 엽산 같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식으로도 아주 좋은 채소인데요. 하지만 상추를 잘못 먹게 되면 우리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추의 특별한 효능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가지, 그리고 독이 되는 경우와 상추를 제대로 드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지금보다 십 년은 더 젊어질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심하게 받으시면
아, 열받아. 이러다 내가 제명에 못 살지.
이런 말씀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스트레스는 인간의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는 여성의 경우에는 구 년에서 십칠 년 빨리 늙게 되고 칠 년에서 십오 년까지 수명이 단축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세포의 수명과 노화를 조절하는 텔로미어라는 것을 짧아지게 만드는데요. 텔로미어가 뭐냐면요, 염색체의 끝부분에 위치해서 염색체의 말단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염색체 말단이 한계점 이하로 짧아지면 세포가 분열되지 못하고 노화되거나 사멸되거든요. 그렇게 돼서 몸이 빨리 늙게 되고 수명이 단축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 뭐 이것뿐인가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스트레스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도 다양한데요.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설사, 변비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두통이나 불면증이 오기도 하는데요. 이런 스트레스 장애가 지속되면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육십사 퍼센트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맘같이 안 되잖아요. 아무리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해도 사람 사는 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안 생길 수 있나요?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고, 그렇다면 이 스트레스를 쌓이지 않게 잘 풀어줘야 하는데요. 간혹 물건을 집어던지거나 부수고 소리를 지르는 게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해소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분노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폭력적으로 성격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보다는 명상이 좋은데요. 몸을 더 안정시키고 감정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명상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일반 사람에 비해 텔로미어가 더 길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고요. 명상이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세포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상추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스트레스를 풀어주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음식이 바로 상추입니다. 한의학에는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기가 잘 통하면 아프지 않고 기의 흐름이 막히면 아프다는 의미거든요. 기는 가슴에서 만들어져서 온몸으로 퍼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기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니까 가슴이 답답해져서 한숨을 쉬거나 손으로 가슴을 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기뿐만 아니라 열순환도 막히게 되는데요. 몸의 따뜻한 기운을 담당하는 심장의 기운은 아래로 잘 퍼져야 되고, 서늘한 기운을 담당하는 신장의 기운이 위로 잘 퍼져야 순환이 잘 돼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 화를 담당하는 심장의 기운이 아래로 내려오지 못하고 위로 뻗치게 돼서 열이 오르고 화병이 생기게 됩니다. 이럴 때 상추를 먹게 되면 막힌 기운이 풀리고 열순환이 잘 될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듯이 상추가 가슴에 막힌 기운을 풀어주고 경맥을 잘 통하게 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상추에는 신경을 진정시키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상추 줄기나 잎을 자르게 되면 우윳빛 진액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게 효능이 어느 정도냐면요. 현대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가 수술을 할 때 마취제 대신에 상추를 먹이고 수술했을 정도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셔서 화나는 일이 많으시거나 스트레스 받고 참기만 하셔서 화병 나신 분들 상추 많이 드셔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로 인한 노화나 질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는 말 있잖아요. 신체는 노화가 될수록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뇌신경 기능이 떨어져서 잠자는 시간이 줄어들고 아침잠이 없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걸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잠을 깊게 못 주무시면 심혈관 질환이나 치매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장애가 있는 경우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팔 점 일 배나 높아지고 치매 발생 위험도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나타났는데요. 잠 잘 못 주무시는 분들 상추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락투카리움 있죠? 이게 불면증에도 좋은데요. 이 락투카리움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촉진시켜서 잠을 잘 주무실 수 있게 해줍니다. 저녁 식사하실 때 상추 스무 장 정도 꾸준히 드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상추는 골다공증에도 좋은데요. 골다공증은 생명까지 위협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고관절에 골절이 발생하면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나 되고요. 일반 골절도 이 년 내 재골절 발생 위험이 다섯 배나 높아지거든요. 더군다나 고관절 부위 쪽 골절은 수술을 해도 회복하는데 육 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오랫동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어서 삶의 질이 매우 나빠집니다. 골다공증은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검사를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데요. 골밀도 검사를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검사를 해서 골밀도 수치가 정상 이하로 나오시면 의사와 상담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골다공증에 걸리게 되면 주로 낙상 때문에 골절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낙상으로 인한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근력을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육이 생성되면서 골밀도를 높여주는 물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근력 운동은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골다공증과 낙상사고도 예방해 줄 수 있는 근력도 키우면서 뼈까지 튼튼해지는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운동인데요. 첫 번째는 고관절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한 손으로 의자 등받이를 잡고 등받이를 잡은 쪽 다리는 고정시켜 주세요. 다른 한쪽은 허리를 잡고 반대쪽 다리를 바깥으로 올렸다 내렸다를 스무 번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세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발들기 운동인데요. 양손으로 의자 등받이를 잡고 뒤꿈치를 한번 들고 다음에는 앞꿈치를 한번 들어주면 되는데요. 이걸 일 회로 보고 총 이십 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도 역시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근력과 뼈도 튼튼하게 해주는 운동이니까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먹는 게 빠질 수 없겠죠? 상추가 골다공증에도 좋습니다. 동의보감에도 상추는 근골을 보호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 옛날에 상추가 뼈 건강에 좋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참 신기한데요. 실제로 상추에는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뼈하면 칼슘이잖아요. 상추에는 칼슘도 들어있고요. 칼슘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비타민 A, K, 그리고 뼈의 성분으로 골밀도에 영향을 주는 마그네슘까지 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있는데요. 뼈가 약하시거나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 상추 많이 드세요. 뼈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상추는 이 밖에도 눈과 피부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좋아서 변비는 물론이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효능도 있는데요. 가격도 착하고 사시사철 마트에 가면 언제든지 사서 먹을 수 있잖아요. 정말 건강을 위해서 꼭 챙겨 드셔야 하는 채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상추를 어떤 음식과 같이 먹어야 효능을 더 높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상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첫 번째는 계란입니다. 집집마다 냉장고에 계란 없는 집 없죠? 모든 사람들이 즐겨 먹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다양한 효능이 있어 우리 건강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음식인데요. 상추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매우 좋아서 치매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요. 부족하게 되면 우울증이나 불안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멜라토닌은 수면을 조절하는 호르몬으로 부족할 경우에 불면증, 수면장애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트립토판은 체내에서 생성이 안 되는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야 하는데요. 계란에 트립토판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트립토판 공급원으로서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그리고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콜린은 기억력이나 인지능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그리고 계란에는 아세틸콜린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비 십이도 들어있고 뇌세포의 구성요소인 레시틴과 디에이치에이도 들어있어 뇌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상추도 락투카리움이 신경을 안정시켜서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락투카리움 외에도 뇌신경 전달물질 생성에 도움이 되는 엽산과 경도인지장애에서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막아주는 치코르산이 들어있어서 계란과 상추를 함께 먹으면 치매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칼슘의 흡수율이 떨어져서 제대로 효과를 못 보게 되는데요. 계란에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상추와 함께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샐러드 드실 때 상추와 계란을 넣어서 함께 드시거나 계란말이 할 때 상추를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상추 계란으로 전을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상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뼈는 칼슘뿐만 아니라 콜라겐 형태의 단백질로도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의 골밀도를 유지시키려면 단백질 섭취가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보충제나 동물성 단백질을 지나치게 많이 먹게 되면요, 오히려 칼슘 흡수율이 떨어지고 특히 동물성 단백질의 경우는 지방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는데요. 보충제나 고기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가 좋습니다. 특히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뼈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실제로 다양한 연구에서 두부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골밀도가 증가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추와 두부를 함께 먹으면 피부 건강에도 매우 좋은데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선 피부를 촉촉하게 해줄 수 있는 수분이 꼭 필요합니다. 상추는 구십오 퍼센트나 수분으로 되어 있어서 충분한 수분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피부세포를 재생시키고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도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피부를 노화시키고 건조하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제어해주기 때문에 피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탄력이 떨어지고 건조해져서 주름이 더 잘 생기게 되는데요. 이럴 때 두부를 드시게 되면 두부의 이소플라본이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고 수분의 손실을 막아서 주름을 개선시키고 피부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두부를 상추쌈으로 드셔도 좋고요. 상추 겉절이에 두부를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상추와 두부 많이 드시면 피부 건강도 챙기고 골다공증도 예방할 수 있어서 좋은 궁합을 이룹니다. 상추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깻잎입니다. 깻잎도 상추처럼 쌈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특히 고기 드실 때 상추하고 깻잎에 함께 싸서 드시면 몸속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도 막아주고 서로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주는 상부상조에 좋은 궁합이 되는데요. 깻잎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만 먹는 음식입니다. 심지어 북한에서도 깻잎은 먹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깻잎은 채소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영양성분이 우수한 식재료인데요. 식이섬유는 물론이고 각종 항산화 성분과 무기질, 그리고 식물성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천연 영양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 풍부하다고 알려진 베타카로틴 있잖아요. 당근의 그 주황색을 나타내는 색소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당근보다 일 점 오 배나 더 많이 들어있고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도 당근보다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빈혈 예방에 좋은 철분도 케일의 두 배, 뼈 건강에 좋은 칼슘도 케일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들어있고요. 골다공증 예방과 혈당 조절에 좋은 마그네슘은 이 점 사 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정말 천연 종합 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상추로 쌈이나 요리를 하실 때 깻잎을 꼭 같이 곁들여 주세요. 깻잎에 풍부한 칼슘과 마그네슘이 더해져 골다공증 예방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매우 좋습니다. 상추 드실 때 아랫부분을 제거하고 드시는 경우 많으시죠? 색깔도 변해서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농약이 잎에서 흘러내려서 아랫부분에 모여있다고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잘라내고 드시는데요. 상추의 아랫부분이 갈색으로 변하는 이유는 상추의 폴리페놀 성분이 공기 중에 노출되면서 갈변 반응을 일으킨 것인데요. 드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상추 끝부분에는 이파리 부분보다 락투카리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그대로 드시는 게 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상추잎의 농약 분포에 대한 자료도 있어서 확인해 봤는데요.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실험한 결과에 의하면 농약 살포 후 십사 일 후에 상추 잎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잔류 농약 분포를 조사했더니 윗부분에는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삼칠 밀리그램, 아랫부분에는 영 점 삼일 밀리그램으로 큰 차이가 없었고 오히려 상추 아랫부분이 조금 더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잔류농약을 깨끗하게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농촌진흥청에서 쌈채소를 씻을 때 어떻게 씻어야 효과적으로 농약을 제거할 수 있는지 실험을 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흐르는 물에 한 장씩 한 장씩 세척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농촌진흥청에서 실험해 보니까 수돗물을 받아서 일 분 정도 담갔다가 두세 번 흔들어 준 후에 그 물을 버리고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내는 방식으로 이걸 총 세 번 정도 하면 잔류농약 걱정 없이 드실 수 있고 수돗물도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 식약처에서도 지난 유월에 쉽게 외우는 농산물 세척 방법이라는 영상을 만들어서 공개했었는데요. 이 영상에서도 과일과 채소를 일 분간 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헹궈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상추 드시고 많이 남았을 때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상추를 세워서 보관하면 삼 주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밀폐용기 바닥에 키친타월을 깔아주고 상추를 한쪽 방향으로 담고요. 그 위에 한 번 더 키친타월을 덮어주고 뚜껑을 닫습니다. 이파리가 위로 향하도록 세워서 그대로 냉장고에 보관하면 삼 주 정도는 무르지 않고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추를 무침이나 겉절이로 드실 경우에 미리 찢어서 보관한 후에 요리하시면요, 항산화 성분이 두 배로 증가하는데요. 항산화 물질들이 잎을 찢게 되는 과정에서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밀폐 용기에 보관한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절단면에 의해서 수분이 손실돼서 신선도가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하루 이틀 안에 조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상추가 몸에 좋지만 주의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상추는 비타민 K가 많이 있는 채소로 와파린 계열의 고혈압약이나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한데요. 비타민 K가 항응고제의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추와 키위를 갈아서 만든 상추 키위 주스가 변비와 골다공증에 좋다고 해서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렇게 주스나 즙을 내서 드시는 경우에는 한 번에 과도한 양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백 그램 이하로 제한해서 일정하게 드시는 게 중요한데요. 혈액 응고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상추와 키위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한데요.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칼륨의 배출 능력이 떨어져서 고칼륨 혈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고칼륨 혈증에 걸리게 되면 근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부정맥으로 인한 심정지까지 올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한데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도 하루 섭취량을 백 그램 이하로 제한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고위험군에 해당되시면 꼭 주치의와 상담하신 후에 섭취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 좋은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섭취가 어려운 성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섭취하셔야 할 필수적인 영양소가 있습니다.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 전 세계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원인 일, 이 위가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인데요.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 환자는 칠십 퍼센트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많은 영양제 중 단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워낙 많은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다 보니 어떤 것을 먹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좋은 제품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도입니다. 오메가쓰리에 들어있는 이피에이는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그리고 디에이치에이는 뇌신경을 구성하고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같은 사이즈의 알약이라고 해도 제품마다 함량이 천차만별입니다. 한 알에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중요한데요. 함량이 부족한 건 네 알 이상을 먹어야 하루 권장량이 채워집니다. 오메가쓰리는 대부분 가장 싼 원료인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 같이 동물성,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저렴한 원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에는 디피에이라는 성분이 없고 정작 혈행을 개선해주지 못하는 식물성 원료로 만든 제품도 있기 때문에 구매하기 전 순도와 함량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제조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중국산 저품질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들어 건강에 도움이 안 되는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료 제조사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불분명한 출처의 원료가 아닌 오메가쓰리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랜 기간 건강기능식품을 만든 신뢰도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도 매일 두 알씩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지구상 가장 깨끗한 북해의 노르웨이 그린란드 바다에 하프 물개로 만든 오메가쓰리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오메가쓰리 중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물개 기름은 고등어 기름이나 콩기름에 비해 월등하게 좋은 오메가쓰리를 가지고 있고 무려 열 배나 많은 디피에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알에 오메가쓰리는 물론 오메가식스, 세븐, 나인이 들어있고 물개 기름에서만 얻을 수 있는 디피에이, 그리고 비타민 D와 E까지 두 알이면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 있는데요. 롯데 홈쇼핑에서도 소개했던 프리미엄 영양제로 혈행 개선부터 혈중 지질 개선, 칼슘과 인의 흡수, 뼈 건강, 골다공증, 눈 건강, 뇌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식약처에서 인증한 최고급 영양제입니다. 노르웨이에서 가장 큰 건강기능식품 제조사에서 만들어 삼십오 년 넘게 판매하고 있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산패를 최소화하는 알루미늄 케이스에 담겨 있습니다. 노르웨이 현지 약국에서도 구만 원이 넘게 팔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수입해서 들어올 때는 boosting 기법으로 함량은 오십 퍼센트나 높이면서 가격은 낮췄습니다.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이니만큼 노년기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세요. 보다 좋은 건강 정보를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 있고 함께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